오늘은 어린이집 문화의 밤 행사가 있는 날이에요. 하원하고 간식으로 홍시 먹어줍니다. 사랑의 하츄핑을 보러 간다는데 아누 연령에는 안 맞긴 한데 영화관을 안 가봐서 경험 삼아 한번 가보려고요. 아누가 과연 가만히 앉아 있어 줄지. 저는 하츄핑이 뭔지 모르는데 아이들 사이에서 인기가 많은 캐릭터인가 봐요. 차 놔두고 버스 타고 갈 거예요. 아누는 버스 타는 거 좋아해요. 타요 버스. 영화 보기 전 저녁 먹으러 왔어요. 제 최애 라멘집 라멘야입니다. 맛있어요. 그냥 진짜 맛있어요.
빠빠, 빠빠.
제 라멘과 아누의 차슈덮밥입니다. 고기 좋아하는 아누, 차슈도 잘라줘요. 집이나 어린이집에서는 스스로 먹지만 밖에 나오면 제가 먹여주는 경우가 많아요. 아직 완전히 깨끗이 먹지 못해서 식당이 너무 엉망이 되거든요.
네, 맞아요.
아누는 잘 먹는 편인데도 밥 더 달라고 하면 기분이 좋아요.
맞아요.
둘 다 행복하게 잘 먹었습니다. 직원 누나가 준 과자 소중히 들고 영화관으로 가요. 아누는 낯선 환경이나 낯선 사람들을 보면 경계를 해요. 하지만 그 경계가 짧아서 금방 풀려요. 영화가 끝날 때까지 이 자리에 앉아 있어줬어요.
어린이집에서 나눠주신. 엄마도 한 입 줘. 아. 엄마도 팝콘 한 입 줘. 아. 어떤 걸 주네?
영화 다 보고 나왔는데 이제 곧 크리스마스인가 봐요.
점프!
엄마는 택시를 타고 싶었으나 굳이 버스를 타고 가자는 아누. 지쳤나요? 내니요.
지쳤나요?
이거.